Oh my god.
Another lazy afternoon.
찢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Clouds covered in gray. Third coffee of the day.
종이를 밟아.
Almost fell asleep on Zoom.
오, 호수 멋있다. 오, 여기 무슨 벚꽃 같은 게 폈네? 오, 예쁘다. 왔습니다. 체크인 하려고 다들 줄을 서 있어요.
And yes. Thank you.
Can we use firewood at our campsite?
Yeah.
Okay. <laughs> Thank you. Have a good day. 체크인을 지금 마치고 저희 사이트로 가는 중이에요.
Go outside, take a little ride if you want to. That's cool.
Oh my god. 아니, 저희 오늘
뭔지 알지 이거?
폴대를 안 가져와가지고 지금 텐트를 못 치게 생겼어요. 오빠, 집에 갔다 와.
갔다 올까? 진짜로? 진짜 갔다 와도 돼.
어떡해. 아, 다행히 shelter를 하나 더 가져와가지고 그거를 펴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거 빼고 shelter 있는 걸로 치자. 어쩔 수 없이 오늘 이 shelter 쳐가지고 안에 쬐끄만 텐트 피고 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앞에 물웅덩이가 이렇게 있어서 <laughs> 좀 애매하긴 한데 한번 쳐볼게요.
Phone rings. She said to pick her up, but that's a bad call. Timing.
No, it's okay. Thank you. <laughs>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치기가 힘든데 우선 팩부터 박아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이 shelter가 칠 때 바람이 많이 불면은 진짜 너무 치기 힘들더라고요. 근데 하필이면 오늘 바람 부는 날인데 폴대를 안 가져와서 이걸 쳐야 되는데 지금 바람이 좀 잠잠해지면은 빨리 들어가서 여기 폴대를 세워볼게요. 내가 한번 들어가 볼까? 그 다음에 세워봐. 어, 세워졌다. 어, 됐다. 오빠 밑으로 줄게. 여기. 잠깐만 내가 갈게. shelter를 치긴 쳤는데 여기서 오늘 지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하, 여기에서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지금 지탱을 좀 하는 게 힘들어 보여요.
Phone rings. She said to pick her But that's a bad call.
아, 좋다.
I don't wanna regret it when it goes.
아, 무서워. 아, 텐트 찢어지는 거 아니야, 이러다? 헉! 어. 근데 분명히 아침에는 네 시에 잦아든다고 했는데 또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다섯 시로 변하고 지금은 <laughs> 태풍 경보가 열 시까지 뜬 거예요. 하늘은 진짜 예쁘다. 얘네는 평온해 지금.
아니 근데 우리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이- 여기를 열어야 나 좀 보여줘봐.
이쪽 문을 열어야지 이제 호수뷰가 착 하고 보이는데 지금 바람 때문에 문도 못 열고 <laughs> 반대편에서 찐따처럼 지금 앉아 있어요. <laughs> 이렇게 지금 이거 맞는 거냐? 한정판 텐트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내구성이 없을 줄이야.
이건 진짜 위험이야.
바람 불 때 쓰는 젬병이야 진짜.
저기 텐션이 좀 안 좋다. 밑에가, 그렇지?
아, 그러네.
밑에는 일자가 팽팽해져야 되거든 무조건.
어. 이제 밥을 먹어볼게요. <laughs> 언제 잠잠해짐? 짠! 이제 좀 먹어볼까? 배고프다. 오, 예.
상추쌈.
오랜만에 그 노스페이스 조끼를 입었네. <laughs> 어디서 찾아가지고 또.
아,
됐다. 소리 봐. 미쳤어. 진짜 오랜만에 삼겹살 굽, 굽굽이다. 그치? 맛있겠다. 이거 봐. 응? 마늘이랑 같이 먹으려고. 응?
되게 야, 얇네?
이거 엄청 얇아가지고
두꺼운 줄 알았더니 냉삼이잖아, 이거 냉삼.
진짜 냉삼이다.
음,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음, 대박. 바삭바삭하지? 마늘에다가 먹어봐야겠어.
쌈 싸 먹어봐. 진짜 맛있는데?
음.
이렇게 얇을 줄 몰랐어.
음. 아, 더 가져올걸. 진짜 맛있다, 이거. 너무 아쉬운데? 음.
잘 맛있어? 내가 싸서?
음, 맛있어.
쌈장이 너무 맛있는데?
음.
너가 만든 거야?
어.
쌈 싸 먹어봐. 쌈이 진짜 진리야.
그래? 겁나 맛있어?
어, 미쳤어 진짜. 눈물 날 정도로 맛있어.
오빠 쌈 싸먹고 싶어 했잖아.
한국, 음, 한국에서 먹는 것 같아.
<laughs> 아, 근데 오랜만에 삼겹살 왜 이렇게 맛있냐?
음.
마늘을 넣고, 고추까지 넣고. 음, 맛있어. 세 번째.
I'm falling to pieces in my room. Are you coming over? That's cool. I could use a little something to do. Go outside, take a little ride if you want to. That's cool. I did what I supposed to.
엄청 따뜻해. 잘 샀다 우리 이거. 요 뒤에 호수뷰로 보면서 불멍할 거예요. 원래 바람이 엄청 불었었는데 지금 다시 완전히 잠잠해졌네요. 분위기 너무 좋다. 집도 아늑하게 설치를 했고 전기장판도 다 깔아서 오늘 따뜻하게 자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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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오빠, 나 여기 빠져버렸어. <laughs> Oh my god. 진흙탕 속에 빠졌어요, 지금. 저,
아이, 뭐 웅덩이를 밟아갖고. 야, 이거 벗어. 내가 말려줄게.
좀 추워가지고 패딩 바지까지 입었거든요. 근데 지금 애들이 자전거 타고 다니는데 막 반팔 반바지 <laughs> 강하게 키우는 것 같아요. 쫀득이 구워 먹을까? 이게 유통기한이 한참 지났는데 아, 아끼다 똥 됐어 진짜. 괜찮은 거냐?
예, 괜찮습니다.
쫀득이 타임.
됐어, 됐어. 이거 생으로도 먹잖아, 원래. 됐어, 됐어.
오래, 오래돼가지고 구워줘야 돼.
어. 오, 불 잘 붙었어.
오! 음! 안 상했어.
안 상했지.
암내 같은 거 나는 것 같긴 해.
음.
괜찮아? 또 먹을까?
또 구워 좀.
또 먹자. <laughs> 아, 맛있다. 우리 약간 배고팠나 봐. 나 미쉐린 타이어 같지 않아, 근데?
<laughs> 어, 맞아.
<laughs> 지금 온몸으로 다 패딩을 입어가지고 미쉐린 타이어 같아요.
미쉐린, 미쉐린 맨 같아.
너무 춥네, 오늘. 근데 진짜 이 기모 바지가 신의 한 수야. 따뜻해.
몰라, 이거?
알지? 파도타기 아니야?
왜 이렇게 못해? 거기 좀 해봐.
나 잘 못해? <laughs> 나 운치야. 아, 나.
이렇게 웨이브를. 이쪽은 좀 더 말려야 돼. 이쪽은 더 말려.
음. 이렇게 이렇게.
응.
뭐하냐고.
이게 캠핑의 재미 아니겠습니까?
좀 더 가까이 해야 마르지 않을까, 오빠?
아, 타, 타. 천천히 말리면 돼. 대신에 이거 숯불향 나는 거는 너가 감수해야 된다.
괜찮아.
숯불향 에디션. 다 말랐지?
어, 따뜻해.
완전 말랐지, 우리.
어. <laughs>
응?
완전 잘 말랐어.
다 말랐어? Nice.
What a nice. Thank you.
What a nice. 뿅!
오빠, 우리 맨날 장작 아끼느라 이렇게 핀 적 없잖아.
응. 오늘 좀 flex 해봤어. <laughs> 장작 flex. 두 마리 대기 중이야. 오늘은 내가 새벽 한 1시쯤에 끝내려고 그러는데 지금 몇 시지?
지금 한 열한 시?
내일이 날씨 좋으니까 음. 오늘 조져놓고 내일 놀자.
그래.
나무에 오고 있어.
다람쥐야?
응. 또 왔어? 또 왔어.
너 상상력이 풍부하다고 하지만 이 순간에 토네이도랑 <laughs> 허리케인이 왔을 때 그 shelter라고 써있더라고, 화장실에.
응, 응, 맞아.
응. 거기 숨어 있을 때.
응.
그게 무너져갖고 한순간에 목이 날아갈 수도 있잖아.
놀 거야, 오빠 이거?
응.
예쁘다.
Another lazy afternoon.
이 정도는 넣어야지, 그치? 마늘이 고소하게 씹히지. 오케이. 마늘 적당량.
들어가야지.
더 먹을래? 대참사 일어나는 거 아니야? 너무 많아가지고. 맛있게 끓여줘.
음.
새우가 몇 개 안 남았는데 다 넣어버릴까? 저 angel hair 면이 삼 분이면 익어가지고 새우도 빨리 넣어서 익혀야겠어요. 뿅. 여기에 오레가노 잎을 좀 넣을게요. 한국에서 사온 건데 알리올리오 파스타 소스를 넣으면 훨씬 더 맛있어져서 이걸 여기에 투입할게요. 마늘도 좀 더 넣어줄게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 뭐가.
가스 거의 없긴 해.
오, 확실히 화력이 달라.
음.
소리부터가 다르네.
바로 끓는다.
응.
그거 거의 없다, 가스가. 뭐래? 버섯해?
응. 빨리 투입해야 돼. 시간이 없다.
좋은 냄새가 난다.
어, 시간이 없다.
야, 이미 완성됐는데?
그니까. 근데 다 제품이야.
응.
<laughs> 알디 제품이랑 청정원의 콜라보레이션이야. 음, 국물 봐봐.
어. 야, 근데 나 하길 잘했다.
응.
편하지. 근데 난, 음.
훨씬 편해. 역시 큰 게 좋아. <laughs> 내가 막 지나다녔더니.
내가 물 한번 닦아올게, 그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오빠 거.
<laughs> 놔준다. <laughs> 야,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좀 더러운 거 오빠 거. <laughs>
<laughs> 좀이 아닌데? 괜찮다며. 야, 왜 그 사수하고 있어, 그거를.
어, 짭짤하고 아주 좋아.
그래, 좀 짭짤해야 맛있어.
투입, 투입. 면 투입.
면투입? 근데 는다?
오!
삐용!
굳었다.
이거 소면 아니냐?
소면 아니야. 엔젤헤어라고 파스타 중에 가장 얇은 면이야.
음. 면수 좀 넣어야겠는데?
응, 면수 좀 부어줘. 오, 면수도 준비해놨어? 아주 좋구만. 이제 먹으면 될 것 같아. 홍합이 정말 맛있겠다, 여기. 기바. 마늘도 짱 많아. 페페론치노. 삐용. 이건 내 거고, 오빠 거 퍼줄게.
내 건가, 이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미안하게도 아니야.
나 그냥 팍팍 퍼줘.
짜잔. 짜잔, 완성. Yummy, yummy, yummy.
Yummy yummy. Thank you.
짠. 먹어보겠습니다. 뿅뿅.
그러게, 그거 찍었어야 돼.
뿅뿅. 음. 나 맛있다. 음.
음. 근데 면이 너무 맛있다.
음. 면이 육수를 쫙쫙 흡수했어.
아, 진짜 한국 소면 같아.
음.
너는, 그래, 국물 좀 넣어.
나는 좀 국물을 좀 넣어야겠다. 여기가 엑기스네.
거기가 있겠어. 너는 뼈해장국 같은 거 먹을 때 다 발라놓고 먹는 스타일이야?
음.
아니면 그냥 국물 먹다가 막 발라서 먹는 스타일이야?
먹다가 발라서 먹어.
그치.
<laughs> 귀찮아.
근데 거기 보면은 또 성격상 다 하나하나 다 발라놓고 밥 말아먹는 사람들 많아.
아, 진짜?
내가 지금 그러고 있어, 홍합을.
아, 오빠 이거 진짜 그러고 있네? 뭐야? 뼈해장국은 그냥 먹는다며.
어.
이거 먹으면 되겠네?
<laughs> 어, 그거 먹으면 돼.
<laughs> 난 그럼 이거 먹으면 돼? 응. <laughs> 응, 오랜만에 진짜 한국에서 캠핑하는 느낌이다, 그치?
그러게.
이 장비들이 다 한국에서 가져온 거라서 한국에서 캠핑하는 느낌 들어요, 지금.
우리
미국 캠핑장은 전부 다 테이블이 설치되어 있고 화롯대도 설치되어 있어요.
테이블이 있잖아.
화롯대 보이시죠? 그 옆에 테이블. 테이블이 좀 필요 없지 않아?
그런 거 같아.
사야 될 필요성을 못 느껴. 근데 또 여러 명 오게 되잖아? 그러면 또 필요할 것 같아.
이거 올리브오일이 들어가서 맛있어.
올리브오일 안 넣는데 까놀라유 넣는데.
<laughs> Oops.
<laughs>
저길 보면서 먹어야지.
응?
와, 이분은 정박하시나 봐. 음, 여기 세워놓으시고. 어, 너무 예쁘다. 저런 꽃다발 갖고 싶다. 딱 저 컬러.
오늘 날씨 진짜 좋다, 그치? 바람도 불고.
음, 여기 알비카 존이어가지고 다 알비카들이 쭉 있고, 개중에 저희처럼 전기 쓰고 싶은 사람들은 그 알브이 사이트를 예약을 하는데 사실 전기 때문에 거의 사이트당 십오 불 정도가 비싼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전기가 있어서 엄청 따뜻하게 잤어요.
그래도 뭐 한국도 요즘에 한 육, 칠만 원 하지 않나? 캠핑? 인기 있는 데는 갈 수가 없지 뭐.
그치, 육십만 원 하지? 하루에?
근데 뭐 인기, 인기 있는 데는 예약이 안 되잖아.
주말이고 이러면? 음, 근데 여기 우리 얼마 줬다고? 사십사 불?
세금까지 다 합쳐서 사십사, 오만 원?
음, 어, 일로 쭉 가볼까?
그래?
알브이카드 진짜 많다. 근데 여기서도 이제 이런 계급이 있겠지?
아니 근데 미국 사람들은 그런 게 없어. 진짜 남이 뭘 하든 뭘 차를 타든 사실상 뭐, 뭐 상류 사회로 가면 당연히 있겠지만 얘네들은 진짜 자기네들 거에 그냥 만족하고, 특히 그리고 뭐 자원이 넘쳐나니까 별로 뭐 그런 거 같다가 안 그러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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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하면서 살아? 그러니까. 음,
한국만 치열하게 살아가는 무조건 화로가 있다고 보면 돼.
<clears throat> 그러네. 화롯대는 다 있네요. 와, 노을 캠핑장 생각나는데 여기? 그치? 이런 테이블 있잖아, 노을에도.
여기가 텐트 존이야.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음, 우와.
저기 봐봐. 언덕에도 지어놨잖아. 저 언덕도 괜찮지 않냐? 텐트 존이 좀 좋은 데가 있어. view가.
근데 언덕이면은 잘 때 저게 미끄러져.
재밌지?
슝. 이렇게. 아, 코털. <laughs> 뭐야, 여기 완전 예뻐. 어, 이 자리도 명당이요. 네, 여기 좋구만. 어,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여기 치면?
나무 많으면.
음, 나무 바로 밑이고, 막 한국에서는 호수뷰 찾아다니려고 막 맨날 막 클릭클릭 했는데도 예약이 어려워가지고 진짜 가뭄에 콩나듯 갔는데, 여기는 집 앞 지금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캠핑장인데 너무 좋아요.
그렇지.
여기는 진짜 숲에 있는 느낌이겠다. 이런 것도 있네. 강아지 똥 같은 거 치우라고 비닐봉투가 있어요. 약간 상한 콜라가 들어있지 않을까 싶은데 좀 많이 낡았네요. 얼마야? 얼마인지는 안 나와 있어.
캠핑카 진짜 좋은 거 사갖고 놀러 다니고 싶다.
응.
미국 전역을, 그치?
그치, 재밌겠다 그럼. 저, 그치.
그 로또나 돼야 가능한 일 아니야?
저희 이제 철수해야 돼요. 어제 좀 바람이 불었는데 오늘은 너무 날씨가 좋아요. 여기가 오늘 우리 집이고 요 앞으로는 호수뷰가 있어요. 여기 앞에는 비치거든요. 그래서 여름에는 여기를 개장을 해줘서 이 노란 테두리 안에서는 수영도 할 수 있어요. 보트도 타요. 대박. 헉, 재밌겠다. 저희도 여름 되면은 한번 시도해 보려고요.
Falling to pieces in my room. Are you coming over?
닫았을 땐 요렇게 아늑해져요. 예쁘다.
Use a little something to do.
여기 안에 실내가 엄청 또 넓거든요. 그래서 텐트 두 동 정도 들어가는데 이 인용 하나, 삼 인용 하나 들어가는데 이게 진짜 치기 힘든데 또 이 매력이 있어서 이걸 자꾸 가지고 다니게 되는 것 같아요.
Go outside, take a little ride if you want to. That's cool. I did what I supposed to. There's nothing left for me to do. So now I'm poking out my head through open windows. 'Cause that's what I feel like doing tonight. Waking up my brain, maybe you can do the same thing. You want me to say something, I come up with nothing. Maybe we can talk until we figure out a topic.